이건 몰랐지?
제가 왔으니 고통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기야! 어떻게든
어거
안심하세요.
맡길 말은 없나? 어거 승천!
차! 항복하지 그래? 핫!
물러설 생각은 없습니다.
가볼까? 차!
먼저
제가 여기 있는 한 죽게 내버려두진 않아요.
어거 물러나지 않는다면 이거 베어버릴 뿐 내 정의다.
전 다른 분들을 응원, 아니 지원하겠습니다.
환자는 이쪽으로.
맡겨두라고.
가볼까?
혹시나 다치더라도 전 모릅니다.
출동 완료. 차!
자, 정리해볼까?
이건 몰랐지?
물러나지 않는다면 베어버릴 뿐.
도움을.
어머하겠다.
맡길 말은 없나?
물러설 생각은 없습니다.
폴리티아를 위해. 핫!
가볼까? 내 승리다.
제 칼은 흉기로 쓰는 물건이 아닌 듯 괴로움 없는 안식을.
모든 이들에게
맡겨두라고. 지원 요청.
해보죠.
물러나지 않는다면 베어버릴 뿐.
안심하세요.
출동 완료. 각오해라! 항복하지 그래? 차!
자, 정리해볼까? 어거.
전 다른 분들을 응원, 아니, 지원하겠습니다.
물러나지 않는다면 베어버릴 뿐.
여기야!
접수했다.
아, 제 차례인가요? 좀 아플 겁니다.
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 모든 악한 것들을 징벌하소서. 이제 시작입니다. 샷! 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.
제가 공격할까요? 처럼. 상대는요? 눈 깜짝할 사이.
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. 더는 도망치지 않아요. 성스러운 빛이 모두를 구원하길.
아, 제 차례인가요? 좀 아플 겁니다. 바람처럼.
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 힘을 주소서.
제가 공격할까요? 눈 깜짝할 사이.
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. 여신이시여, 악을 물리칠 힘을 주소서. 용기를 가져야 해. 후!
상대는요? 좀 아플 겁니다.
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.
구원하소서. 아, 제 차례인가요? 처럼. 눈 깜짝할 사이.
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 모든 악한 것들을 징벌하소서.
제가 공격할까요? 좀 아플 겁니다.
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.
상대는요? 바람처럼.
이제 시작입니다. 헛! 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. 도움을!
실례. 눈 깜짝할 사이. 아, 제 차례인가요? 바람처럼.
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 가련한 자들이여. 죽음으로 참여. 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 힘을 주소서.
제가 공격할까요? 좀 아플 겁니다.
달링들과 함께라면 우리에게 지는 건 승리지. 영광으로 알라고.
명을 따르겠습니다. 영원한 맹세요.
興が冷めちまったよ。いざようなよ。好きだらけだよ。
내 재능에 나도 가끔.
곁에 있을게요. 꽃의 맹세. 맹세합니다.
根性ねえのか。なんなら鞘でやってやろうか。六文は持ってるな。